모든 사람들에겐 공통적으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음식인데요. 음식은 생활 그 자체이기도 합니다. 근래엔 음식이 하나의 문화로도 존재하는데요. 음식은 사소하지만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거죠. 그러나 우리는 이런 음식을 좋게도 혹은 나쁘게도 만들고 있습니다. 음식.
음식.
사람들은 다양한 음식을 먹습니다. 그리고 많이 남기기도 합니다.
특히 면류 같은 경우는 좀 거리상 좀 먼데 그런 곳을 배달을 갈 때는 조금 남기는 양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많이 남기는 게 많죠. 근데 지금 우리 한국 사람이 무조건 많이 많이 이런 게 아직까지도 이렇게 박혀 있잖아요. 옛날부터. 자기가 조금 먹으면서 많이 주세요, 많이 주세요. 그게 박혀 있기 때문에 또 조금 주면 적다고 양이 적다고 하니까 요즘 젊은 사람들이 옛날 사람들처럼 막 못 먹고 막 그런 시대를 안 살았기 때문에 무조건 조금 먹다 남기는 거예요. 그냥 맛이 있든 없든 이걸 다 먹어야지 아깝다 이런 생각을 안 갖고 조금만 먹다가 그냥 얘기하면서 먹다가 식은 못 먹는 거지 뭐. 그런 식도 많고.
아니, 그렇게 안 남겼어요.
아, 그렇게 안 남겼어요? 음식 귀하던 시절이었군요.
안타까운 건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이 음식물 쓰레기를 더욱 많이 남긴다는 겁니다. 2000년에 1인당 하루 남기는 음식량은 평균 0.24kg, 2008년엔 0.31kg으로 증가했습니다. 총 음식물 배출량이 15,100톤에서 2012년 17,000톤으로 연평균 3% 증가한 거죠. 음식물 쓰레기는 다양한 문제를 만드는데요. 악취와 외관적인 피해는 물론이고 처리 과정에서도 문제가 발생합니다. 소각장에서 태우면 1급 발암물질인 다이옥신이 발생해 대기가 오염됩니다. 방류할 경우 수질오염이, 땅에 묻으면 침출수로 인한 토양 오염 문제를 막을 수 없는데요. 대기오염, 수질오염, 그리고 토양오염과 같은 큰 문제가 되어 우리의 생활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는 경제적으로도 손실이 큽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하루 음식물 쓰레기로 버리는 돈은 1인당 평균 800원입니다. 이를 우리나라 전체 국민으로 환산하면 무려 404억 원이 되는 거죠.
아니요. 그런 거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거에 대해서 그냥 딱 봐도 더럽고 그냥 접근하기도 싫은 그런 것 같아요.
네, 제가 학교 다닐 때 환경 동아리여가지고 그런 거 이제 안 버리기 열심히 했는데 현실적으로 다 버리게 되잖아요. 짜장면만 먹더라도 다 그러고 먹는 사람 별로 없으니까. 딱히 버려도 자기한테 직접적으로 오는 피해 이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버려도 자기 큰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하고 별로 와닿는 어떤 그런 불편함도 없고 하니까 버리겠죠.
음식물 쓰레기 배출을 줄이기 위해 서울시에선 올해 6월부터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를 도입할 예정입니다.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기에 종량제 시스템은 음식물 쓰레기 대란을 야기할 수 있는데요.
노원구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 문제가 심각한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처리업체 수수료 인상 때문인데요. 협상 타결이 어려워지면서 쓰레기 대란마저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노원구 쓰레기 차량 차고지입니다. 한창 움직여야 할 차량은 대부분 서 있는 상태. 차량마다 처리업체로 나가야 할 음식물 쓰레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차가 거의 서 있다고 지금. 음식물이 지금 다 차 있다고.
다 차 있는 차들이에요?
네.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업체가 수거된 쓰레기를 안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갔다가 다시 오신 거예요?
네, 못 보고 다시 오셨죠.
새벽에 이제 1시 반에 나가지고 일하고 그럼 오늘 그냥 허탕 치신 거네요?
그렇죠. 오늘뿐이 아니요.
수거업체 사정이 이렇다 보니 아파트 단지는 음식물 쓰레기로 넘쳐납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수거해 가지 않으면서 노원구의 아파트 단지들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 단지의 경우에는 벌써 일주일째 수거해 가지 않으면서 쓰레기통에는 음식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문제들. 먹을 만큼만 먹는 습관이 제일 중요합니다. 또한 음식물 쓰레기 그 양 자체를 줄일 수도 있는데요.
지렁이 100마리면 음식물 쓰레기 5kg를 없애는데 3일이면 충분하대요. 음식물 처리하려는데.
아, 예, 예. 그거 많이 사갖고 가요.
아, 그래요? 진짜로?
이거 가지고 그 음식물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였어요.
바로 내 이걸 했다, 이가. 바로 내 이걸 했다, 이가. 과일 껍질.
그리고 음식물 찌꺼기는 물에다가 다 헹군 다음에 싹 건져서 물 받쳐놨다 물 빠지면 그런 것도 주면 다 먹어요. 사과 껍질이고 뭐고 막 얕은 과일 껍데기 이런 거 있잖아요. 귤이고 뭐고 막 다 주면요. 쓰레기는 음식물 쓰레기는 하나도 안 나와요.
지렁이를 사용하거나 음식물 쓰레기를 말려서 내놓는 것만으로도 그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우리들 스스로가 음식의 의미를 망치고 있다는 것을 우선 인지해야 합니다. 즐겁고 행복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불쾌하고 지저분한 쓰레기로 전락시키는 건 바로 우리들 자신이 아닐까요?